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 튀겨 먹자. <clears throat> 왔어 여러분, 쇼쇼쇼 솥입니다. 바나나를 튀겨달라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한번 맛있게 튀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튀기 박튀기 튀기 튀기 튀기면 바나나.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들은 바나나 튀김을 많이 먹었습니다. 바로 바나나칩. 바나나칩이 건조를 해서 만든 게 아니라 대부분 튀겨가지고 만든 겁니다. 우와. 그래서 오늘은 바나나를 얇게 썰어가지고 튀긴 바나나칩과 튀김옷을 입힌 바나나 튀김 두 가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뿌이. 여러분 근데 바나나칩이 이런 바나나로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한번 해볼게요. 요걸로 바나나칩이 되는지. 제가 일부러 좀 덜 익은 바나나, 완전히 익지 않은 바나나를 준비했습니다. 해서 이거를 무식하게 큰 칼로 얇게 썰어줍니다. 다 썰었고 수제빵가루. 저 이렇게 많이 갈았죠? 바나나는 밀가루 필요 없을 것 같아가지고 갯빵만 준비했습니다. 계란 탁! 오 차가워. 빵야! 와 벌써부터 맛있겠다. 자 여러분 될진 모르겠지만은 바나나 칩부터 다 떨어져. 여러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튀김옷 입힌 거 갈게요.
여러분, 진짜 맛있겠죠? 장난 아니에요. 식으니까 바삭해졌어요. 제가 이쪽에는 코코아 파우더, 이쪽에는 슈가 파우더를 뿌렸습니다. 바나나 칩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되네. 맛있다. 뭐지? 확실히 얇게 썬 게 바삭하고 약간 그 고구마? 살짝 끈적끈적한 게 고구마 강정 같은 느낌도 있는데 몰라, 너무 맛있어. 뭐지? 여러분들? 사먹는 바나나칩이랑 바나나가 달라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뭔가 되게 끈적끈적하고 이렇게만 먹는데도 달콤하고 새콤하고 맛있어요. 살짝 두꺼운 애들은 겉에는 뭔가 바삭한데 안에가 그 감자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감자튀김 느낌도 있어요. 다 먹어버렸네. 튀김옷을 입혀준 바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코코아 파우더 안에 바나나 때문에 말랑말랑 흐물흐물 좀 그렇습니다. 일단 바나나가 뜨거워지니까 물렁물렁해요. 바나나 향이 더 강해진 느낌이 나고, 근데 제가 준비한 바나나 자체가 달지 않아가지고 단맛은 없는 것 같아요. 새콤해요. 솔직히 나쁘지 않거든요. 요 뜨거운 바나나에 익숙하신 분들은 맛있게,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는데 뜨겁게 드시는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싫어하실 것 같습니다. 단맛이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연유 집에 있던 거. 와, 맛있겠죠?
연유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연유 없이 먹었을 때는 약간 밋밋했는데 연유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잖아. 언제 다 먹었죠? 한 가지 아쉬운 게 바나나가 뜨거워지니까 물렁물렁 하잖아요. 근데 튀김옷이 두꺼웠더라면은, 두껍게 더 바삭하게 뭔가 그랬다면은 훨씬 뭔가 케미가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특히 의외였던 게 바나나칩이 잘 만들어져가지고 오, 짱! 오늘도 여러분들의 요청 덕분에 맛있는 바나나 튀김을 먹게 되었는데요. 다음번에도 여러분들 많은 요청 해주셔가지고 또, 네, 튀깁시다. 안녕! 안녕!